아니, 내가 30년을 무사고로 운전했는데 하루 늦었다고 면허 취소라니요? 게다가 보험 처리도 안 된다니. 이게 무슨 마른 하늘의 날벼락입니까?
얼마 전 저희 사무실 문을 부서져라 열고 들어오신 70대 어르신 한 분이 계셨습니다. 평생 공무원으로 재직하시고 법이라면 누구보다 잘 지키며 사신 분이었죠. 그런데 이분이 작년 말 손주 녀석 대학 입시 도와주느라 정신이 좀 없으셨나 봅니다. 면허 갱신 통지서를 식탁 위에 둔 걸 까맣게 잊으신 거예요. 겨우 일주일이 지났을 뿐인데 마트 주차장에서 후진하다가 옆차 문짝을 살짝 긁으셨습니다. 평소 같으면 보험사 전화 한 통으로 끝날 일이었죠. 그런데 여러분, 거기서부터 지옥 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보험사 직원이 현장에 오더니 서류를 보더니 고개를 저어요.
어르신, 이거 면허 갱신 기간이 딱 사흘 지나셨네요. 현재 행정적으로 무면허 상태라 보험 처리가 한 푼도 안 됩니다.
청천벽력 같은 소리죠. 결국 그 어르신 상대방 차 수리비에 렌트비 그리고 무면허 운전 벌금까지 합쳐서 생돈 800만 원을 그 자리에서 날리게 생기셨습니다.
나라 법이 언제부터 이렇게 무섭게 바뀐 건가?
나처럼 늙은 사람은 이제 운전도 하지 말라는 건가? 라며 제 손을 잡고 덜덜 떠시는데 그 모습을 보며 제가 결심했습니다. 아, 이건 더 이상 개인의 실수가 아니다. 행정의 변화를 꼭 알려드려야겠다고요. 안녕하십니까? 복잡한 서류 속에 숨겨진 여러분의 소중한 권리와 돈을 찾아드리는 행정 전문가 박관호입니다. 2026년 1월 15일부터 대한민국 운전면허 제도가 그야말로 대격변을 시작했습니다. 단순히 갱신 기간이 바뀌는 정도가 아닙니다. 어떤 분들은 앉은 자리에서 150만 원, 많게는 180만 원까지 나라에서 주는 용돈을 챙기시는데 어떤 분들은 방금 그 어르신처럼 날짜 하루 잘못 계산했다가 평생 모은 노후 자금을 길바닥에 뿌리게 생겼습니다. 정부는 어르신 제도 바뀌었으니 조심하세요라고 친절하게 전화해주지 않습니다. 예산은 한정되어 있고 먼저 알고 신청하는 사람만 그 돈을 가져가는 게 지금의 냉혹한 행정 현실입니다. 설마 나만 아니겠지, 나는 운전 잘하니까 상관없겠지 생각하셨나요? 아닙니다. 60대 이상 운전면허를 가진 대한민국 시니어라면 당신도 100% 해당됩니다.
운전을 계속하실 분은 어떻게 해야 내 재산을 지킬 수 있는지, 그리고 이제는 운전대를 놓을까 고민하시는 분은 어떻게 해야 나라 곳간에서 150만 원을 받을 수 있는지 오늘 낱낱이 공개하겠습니다. 어디서도 듣지 못할 이 돈이 되는 행정정보, 오늘 영상 하나로 정리해 드릴 테니 화면 아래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억울하게 손해보는 어르신 한 분을 구하는 길입니다. 자, 그럼 지갑 속에 잠자고 있는 면허증부터 꺼내보시죠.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2026년부터 운전면허 갱신 제도가 왜 이렇게 우리를 피곤하게 만드는지 그 본질을 아셔야 합니다. 지금까지는 정말 편했습니다. 그냥 연초에 통지서 한 장 날아오면 그래, 올해 안에만 가면 되겠지 하고 잊고 지내다가 연말에 눈이 오거나 추워지면 그제야 부랴부랴 시험장으로 달려가셨죠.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건요. 정부가 이런 연말 몰림 현상 때문에 행정비용이 낭비되는 걸 더는 참지 않기로 했다는 사실입니다. 정부가 내놓은 대책은 아주 단순하면서도 무섭습니다. 바로 갱신 기간을 여러분의 생일로 쪼개버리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이제는 1월부터 12월까지 아무 때나 가는 게 아닙니다. 내 생일이 만약 3월이라면 그 생일을 기준으로 앞뒤 6개월씩만 기회를 줍니다. 만약 이 기간을 놓치면 어떻게 될까요? 깜빡했습니다. 봐주세요라는 말이 통할까요? 행정은 숫자로 말합니다. 하루만 지나도 여러분의 면허는 그 즉시 효력이 정지됩니다. 여기서 많은 시니어분이 착각하시는 지점이 있어요. 면허증에 적힌 날짜가 아직 남았는데? 라고 하시는데 2026년 새로운 제도가 시행되면서 기존에 알고 있던 날짜와 행정 전산상의 날짜가 꼬이는 경우가 생깁니다. 제가 상담했던 또 다른 사례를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이분은 본인의 갱신 연도가 2026년인 건 알고 계셨어요. 그런데 평소처럼 연말에 가려고 마음먹고 계셨죠. 그런데 이분의 생일이 5월이었던 겁니다. 새로운 법에 따르면 이분은 2025년 11월부터 2026년 11월까지만 갱신이 가능했습니다. 12월에 시험장에 가셨을 때는 이미 행정적으로 면허 만료 상태였던 거죠. 이분이 정말 운이 좋았던 건 시험장 가는 길에 경찰 검문을 안 당했다는 것뿐입니다. 만약 가는 길에 가벼운 접촉사고라도 났다면 그건 그냥 사고가 아니라 무면허 사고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무면허 사고는 보험 처리가 아예 안 됩니다. 내가 평생 모은 아파트 한 채, 땅 한 평이 상대방 합의금으로 한순간에 날아갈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생일이 빠른 사람은 너무 손해 아닌가? 라고 물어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가 2026년 첫 해에만 아주 특별한 완충 장치를 두었습니다. 이게 오늘의 핵심입니다. 기존 방식인 12월 31일까지의 기간과 새로운 방식인 생일 전후 6개월 기간 중에서 여러분에게 더 유리한 날짜를 적용해 주기로 했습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여러분 생일이 2월이라면 새로운 기준으로는 2026년 8월에 기간이 끝나야 합니다. 하지만 기존 기준인 12월 31일까지도 인정을 해준다는 거죠. 즉 2026년 한 해 동안은 기간이 생각보다 넉넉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요. 넉넉하네 하고 방심하는 순간이 가장 위험하다는 겁니다. 행정 전문가들이 왜 자꾸 미리미리를 강조하겠습니까? 2026년은 제도 과도기라 전산 오류가 날 수도 있고 갑자기 사람이 몰려 예약이 꽉 찰 수도 있습니다. 특히 75세 이상 어르신들은 3년마다 이 과정을 거쳐야 하는데 이때 받는 적성검사와 치매 선별검사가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보건소 예약 잡는 것부터 일이에요. 제가 현장에서 팁을 하나 드리자면 월요일이나 금요일은 피하세요. 그리고 월말도 피하십시오. 화요일에서 목요일 사이 오전 10시쯤이 가장 한가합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셔야 할 게 있습니다. 나는 운전 안 하니까 갱신 안 해도 되겠지 하시는 분들 절대 안 됩니다. 나중에 마음이 바뀌어서 다시 운전하려고 할 때 면허가 이미 취소되어 있으면 처음부터 다시 따야 합니다. 그 비용과 시간이 얼마나 아깝습니까? 또한 면허증은 신분증 역할도 하잖아요. 갱신을 안 해서 무효가 된 면허증은 나중에 은행 업무 보실 때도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2026년 올해는 내 생일을 기준으로 갱신 기간을 다시 계산해 봐야 한다. 그리고 정부가 주는 유예 기간을 믿고 미루지 말고 남들보다 한 발 앞서 주민센터나 면허시험장에 문의해야 한다. 이게 내 재산을 지키는 첫 번째 걸음입니다. 여러분, 제 말이 이해가 되시죠? 여기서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내 면허증 뒷면을 지금 당장 보세요. 거기 적힌 날짜에만 의존하지 마시고 올해가 가기 전에 가까운 경찰서 민원실에 들러서 제 정확한 갱신 마감일이 언제입니까? 라고 한 번만 물어보세요. 그 5분 투자하는 게 여러분의 노후 자금 수천만 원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보험입니다.
자, 갱신 기간 확인하는 법은 이제 확실히 아셨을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하나 우리 시니어분들 사이에서 요즘 가장 뜨거운 화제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이종 보통 면허를 가진 사람이 시험 안 보고 일종으로 바꿀 수 있느냐 하는 문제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요. 3월 19일부터는 이게 이전보다 훨씬, 아주 훨씬 까다로워집니다. 지금까지는 어떠셨나요? 이종 보통 면허 따고 나서 딱 7년만 사고 없이 지내면 면허 시험장 가서 신청서 한 장 쓰고 시력 검사만 하면 바로 일종 보통 면허증을 내줬습니다. 7년 동안 사고 안 냈으니 운전 잘하시겠네요 하고 나라에서 믿어준 거죠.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터졌습니다. 면허만 따놓고 단 한 번도 운전대를 안 잡은 분들, 이른바 장롱면허 소지자분들도 7년만 지나면 자동으로 일종 면허를 따게 된 겁니다. 이게 왜 문제일까요? 비유를 하나 들어볼게요. 우리가 요리 자격증은 있는데 7년 동안 칼 한 번 안 잡아본 사람한테 갑자기 수백 명이 먹을 잔치상을 차리라고 맡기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큰 사고가 나겠죠. 일종 면허는 이종보다 더 크고 무거운 차를 몰 수 있는 권한입니다. 트럭도 몰 수 있고 승합차도 몰 수 있죠. 운전 경험이 전혀 없는 분이 일종 면허를 가졌다는 이유만으로 갑자기 큰 차를 몰다가 사고가 나는 경우가 너무 많아진 겁니다. 그래서 정부가 이제는 공짜로 안 바꿔준다. 진짜 운전한 사람만 가져가라라고 칼을 빼든 겁니다. 이해되시죠? 여기서 중요한 건요. 3월 19일 이후부터는 7년 무사고라는 조건에 더해서 실제 운전 경력이라는 걸 증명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내가 내 차 몰고 다닌 걸 나라가 어떻게 알아? 라고 물으시겠죠. 행정은 항상 서류로 증명해야 합니다. 나라가 인정해주는 서류가 뭐가 있을까요? 가장 확실한 건 자동차 보험 가입 기록입니다. 내 이름으로 된 보험을 들고 몇 년 동안 사고 없이 운전했다는 기록을 보험회사에서 떼어와야 합니다. 만약 내 명의의 차가 없다면요? 가족 차를 몰았다는 가족 한정 보험 기록이라도 있어야 하죠. 그것도 없다면 기름 넣은 영수증, 하이패스 통행 기록 혹은 내가 운전해서 과태료를 냈던 기록까지 싹 긁어 모아야 할 수도 있습니다. 초등학생도 이해할 수 있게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옛날에는 그냥 출석 체크만 하면 졸업장을 줬는데 이제는 숙제 검사까지 꼼꼼히 해서 진짜 공부한 사람만 졸업시키겠다는 뜻입니다. 자, 그럼 우리 시니어분들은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제가 상담 오시는 분들께 드리는 특급 비방이 있습니다.
만약 지금 이종 보통 면허를 가지고 계시고 7년 무사고 요건이 이미 충족된 분이라면 3월 19일이 오기 전에, 그러니까 바로 내일이라도 당장 경찰서 민원실로 달려가십시오. 지금은 과도기라 아직 예전 방식대로 해주는 곳이 많습니다. 3월이 넘어가서 서류 떼러 다니고 보험사에 전화하고 고생하지 마시고 제도가 완전히 굳어지기 전에 막차를 타셔야 합니다. 여기서 팁을 하나 더 드리자면 일종 면허가 굳이 왜 필요하냐고 묻는 분들 계십니다. 여러분, 나중에 혹시라도 봉사활동을 하시거나 시골에서 농사일을 도와주실 때 혹은 손주들 데리고 큰 차로 이동해야 할 때 일종 면허가 없으면 운전대 자체를 못 잡습니다. 나는 평생 승용차만 탈 거야 하시겠지만 사람 일은 모르는 법이잖아요. 나중에 가서 아이고, 그때 행정사 말 듣고 미리 바꿔둘 걸 하셔도 그때는 늦습니다. 서류 준비하는 게 얼마나 복잡한지 겪어보시면 압니다. 제가 실제로 겪은 이야기 하나 해드릴게요. 70대 초반의 여성 어르신이셨는데 평생 이종 면허로 경차만 몰고 다니셨어요. 그런데 작년에 남편분이 몸이 안 좋아지셔서 남편분이 모시던 좀 큰 SUV 차량을 몰아야 하는 상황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그 차가 7인승 이상이라 이종 면허로는 법적으로 운전하기가 애매한 상황이었죠. 이분이 미리 일종으로 바꿔두지 않으셔서 결국 그 큰 차를 처분하고 작은 차를 다시 사야 하는 번거로움을 겪으셨습니다. 만약 이분이 7년 무사고일 때 5분만 투자해서 면허를 바꿔두셨다면 이런 낭비는 없었겠죠. 이건 단순한 면허 등급의 문제가 아니라 내 삶의 선택지를 넓히는 일입니다. 돈 흐름으로 봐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중에 일종 면허 따려고 학원 등록하고 시험 보면 수십만 원 깨지는 건 일도 아닙니다. 지금 공짜로 바꿀 수 있을 때 바꾸는 게 바로 돈 버는 겁니다. 자, 이제 갱신도 알았고 면허 등급 올리는 법도 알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영상의 진짜 하이라이트는 따로 있죠. 나는 이제 운전대 놓을 생각인데 그럼 나는 어떻게 해야 돈을 가장 많이 받아? 하시는 분들입니다. 사실 150만 원이라는 돈, 우리 어르신들에게는 큰 돈입니다. 손주들 용돈도 주고 친구들이랑 맛있는 것도 사드실 수 있는 아주 귀한 자금이죠. 이제는 이 150만 원 지원금을 한 푼도 깎이지 않고 오히려 남들보다 더 챙길 수 있는 행정 전문가만의 비밀 전략을 공개하겠습니다. 이 내용은 정말 어디 가서 돈 주고도 못 듣는 이야기니까요. 절대 채널 돌리지 마시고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도대체 내 면허증을 반납하면 어디서, 어떻게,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그리고 왜 누구는 10만 원 받고 누구는 150만 원을 받는지 그 행정적인 비밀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제가 행정사로서 전국 지자체 조례를 싹 뒤져봤더니 이게 정말 지역마다 천차만별입니다. 어떤 곳은 인심이 후해서 100만 원 넘게 얹어주고 어떤 곳은 아직도 예산 타령하면서 쥐꼬리만큼 줍니다. 가장 먼저 짚고 넘어갈 곳이 바로 충남 공주시 같은 곳입니다. 제가 서론에서 말씀드린 150만 원, 이게 실화냐고 묻는 분들 많으시죠? 공주시는 만 70세부터 74세 사이에 면허를 반납하면 매달 교통비 명목으로 돈을 나눠서 줍니다. 5년 동안 총 150만 원을 챙겨주는 거죠. 만약 75세가 넘으셨다면요? 거기서 30만 원을 더 얹어서 최대 180만 원까지 줍니다. 이게 작은 돈입니까? 웬만한 연금 한 달치보다 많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행정 전문가인 제가 드리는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나중에 80세 돼서 반납하면 더 많이 받겠네 하고 기다리시면 큰일 납니다. 행정은 소급 적용이 안 됩니다. 만 70세에 받을 수 있는 돈을 72세에 신청하면 앞에 2년치는 그냥 날아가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타이밍이 돈입니다. 그런데 우리 동네는 10만 원밖에 안 준다던데? 하시는 분들 분명 계실 겁니다. 서울이나 부산 같은 대도시는 아직 선불카드 10만 원 주는 곳이 많아요. 하지만 실망하지 마세요. 여기서 저만의 꿀팁 나갑니다. 정부가 최근에 경찰청을 통해서 전국 지자체에 지침을 내렸습니다. 실제로 운전을 하던 어르신들이 면허를 반납하면 지원금을 더 줘라라고요. 이게 무슨 뜻이냐 하면요. 장롱면허 소지자랑 진짜 운전자를 차별화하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만약 지금 운전을 하고 계신다면 반납하기 전에 증거를 모으셔야 합니다. 자동차 보험 가입 증명서, 최근 1년치 주유 영수증, 아니면 하이패스 이용 내역 같은 거 말입니다. 이런 서류를 들고 가서 나는 단순히 면허증만 가진 게 아니라 진짜로 운전대를 놓으면서 도로 안전에 기여하는 사람이다라고 당당하게 말씀하셔야 합니다. 지자체마다 실운전자 추가 지원금 제도가 생기고 있는데 이걸 공무원이 알아서 챙겨줄까요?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이 먼저 입증 서류를 내밀어야 아, 이분은 대상이네 하고 금고를 엽니다. 또한 금액만 보지 마시고 혜택의 질을 보세요. 어떤 지역은 현금 대신 지역 화폐를 주기도 하고 어떤 곳은 어르신 전용 택시 쿠폰을 줍니다.
제가 상담했던 경기도의 한 어르신은 현금 20만 원 준다는 말에 실망하셨다가 제가 알려드린 대로 지자체 특화 사업을 확인해 보니 무제한 버스 이용권 혜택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평소에 버스 타고 복지관 다니시는 그분 입장에서는 현금 100만 원보다 더 큰 혜택이었죠. 여기서 여러분이 꼭 아셔야 할 행정 용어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자진 반납자 지원 조례입니다. 주민센터 가서 돈 주세요 하지 마시고 우리 지역 운전면허 자진 반납자 지원 조례가 최근에 개정됐나요? 라고 물어보세요. 이 한 문장만으로도 담당 공무원의 눈빛이 달라집니다. 아, 이분은 제대로 알고 오셨구나 하고 숨겨진 혜택까지 꼼꼼히 찾아줄 겁니다. 시장 상황이 안 좋고 물가가 오를 때 우리 시니어분들에게 가장 무서운 게 뭡니까? 바로 나가는 돈이죠. 기름값, 보험료, 자동차세, 수리비까지. 제가 계산해보니 70대 어르신이 차 한 대 유지하는 데 드는 돈이 1년에 최소 300만 원에서 500만 원입니다. 면허를 반납하고 150만 원 지원금을 받는다는 건 단순히 그 돈을 받는 걸 넘어 매년 수백만 원의 고정 지출을 막는 엄청난 재테크입니다. 이건 이론이 아니라 실제입니다. 제가 아는 한 어르신은 150만 원 지원금 받아서 그 돈으로 손주들 맛있는 거 사주시고 차 판 돈은 연금 저축에 넣어서 매달 이자를 받으십니다. 운전할 때보다 마음은 훨씬 편하고 주머니는 더 두둑해졌다고 좋아하시더군요. 자, 이제 정리가 좀 되시나요? 지원금은 지역마다 다르고 시기에 따라 다르며 내가 얼마나 준비하느냐에 따라 액수가 달라집니다. 무턱대고 면허증 들고 가지 마시고 오늘 제가 알려드린 서류들, 특히 보험 기록이나 운전 경력 증명서 한 장이라도 더 챙겨서 가세요. 그 종이 한 장이 10만 원을 100만 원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함께 운전면허 갱신부터 150만 원 지원금의 비밀까지 참 긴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행정 전문가인 제가 오늘 이 정보를 여러분께 목 터져라 말씀드린 이유, 이제는 조금 이해가 되시나요? 제가 현장에서 수많은 어르신을 만나며 가장 마음 아픈 순간이 언제인지 아십니까? 바로 조금만 더 빨리 알았더라면 하고 후회하시는 뒷모습을 볼 때입니다. 오늘 제가 드린 정보는 단순히 돈 몇 푼 더 받는 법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평생 일궈온 소중한 재산을 지키고 가족들과 웃으며 노후를 보낼 수 있는 가장 확실한 안전장치를 알려드린 겁니다.
사실 우리 시니어들에게 돈이라는 건 숫자 이상의 의미가 있잖아요. 자식들에게 손 안 벌리고 당당하게 내 밥값 내가 내고 가끔 손주들 만날 때 주머니에서 빳빳한 신사임당 한 장 꺼내줄 수 있는 그 마음. 그게 바로 우리 세대의 자존심 아니겠습니까? 오늘 알려드린 지원금 150만원, 180만원이 바로 그 자존심을 지켜주는 든든한 밑천이 되어줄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 꼭 기억하셔야 할 게 하나 있습니다. 돈보다 더 귀한 건 바로 여러분의 마음의 평온입니다. 제가 상담했던 한 어르신은 운전대를 놓는 게 마치 자기 인생의 퇴장을 의미하는 것 같아서 밤잠을 설칠 정도로 고민하셨대요. 그런데 막상 면허를 반납하고 나라에서 주는 교통비로 택시도 타고 버스도 타면서 창밖 구경을 하니까 평생 운전대 잡느라 굳어있던 어깨가 그렇게 가벼워질 수 없더랍니다. 내가 왜 진작 이 편한 걸 몰랐을까 하시며 활짝 웃으시던 그 표정을 저는 잊을 수가 없습니다. 자, 이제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이 지금 당장 하셔야 할 단 하나의 행동을 정해드립니다. 내일 아침 식사 맛있게 하시고 지갑 속 면허증을 꺼내서 돋보기를 쓰고 찬찬히 살펴보세요. 갱신 날짜가 언제인지 확인하시고 바로 휴대폰을 들어 거주하시는 지역의 주민센터나 시청 교통과에 전화를 거십시오. 그리고 제가 아까 알려드린 마법의 문장을 말씀하세요. 우리 지역 면허 반납 지원 조례가 어떻게 되나요? 라고 말이죠. 이 전화 한 통이 여러분의 노후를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께 간곡히 부탁드리고 싶은 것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 좋은 정보를 여러분만 알고 계시지 마십시오. 주변에 함께 나이 들어가는 친구분들, 동창분들에게 이 영상을 꼭 보내주세요. 야, 너도 해당될지 모르니 꼭 봐라 하고 툭 던져주시는 그 공유 한 번이 누군가에게는 인생을 바꾸는 큰 선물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시니어들이 서로 돕고 챙겨야 정보의 사각지대에서 눈물 흘리는 사람이 안 생깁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화면 아래에 있는 구독 버튼과 따봉 모양의 좋아요 한 번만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있어야 저 같은 전문가들이 더 힘을 내서 나라 구석구석에 숨겨진 어르신들의 혜택을 찾아올 수 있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제가 꼼꼼히 읽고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운전대를 계속 잡으시든 아니면 이제는 편안하게 옆자리에 앉으시든 어떤 선택을 하시더라도 그건 여러분의 새로운 시작입니다. 그 시작이 안전하고 풍요롭기를 진심을 다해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건강하시고 늘 평안하십시오. 아직 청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